지금부터 원블럭에서 24시간을 생존해 볼 건데요. 마크 국룰 엔더 드래곤을 잡아볼 겁니다. 엔더월드에 가기 위해서는 엔더의 눈이 필요하죠. 하지만 여기는 원블럭 세상. 엔더월드에 가려면 우는 흑요석과 sculk 블럭, 엔더돌이 필요합니다. 24시간 동안 과연 어떤 생활을 할지 한번 보시죠. 원블럭을 시작할 때 걱정이 하나 있습니다. 큰 손실보다 무서운 게 뭘까요? 바로 블럭 손실이죠. 떨어지는 블럭을 보면 마음이 아프니까. 물론 개구라예요. 빠르게 땅을 넓혔습니다. 원블럭에서 원하는 블럭을 얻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런 불상사를 막기 위해서 제작자가 준비해 놓은 게 있죠. 흙으로 자갈을 만들거나 묘목으로 흙을 만들 수 있습니다. 제작자가 새로운 제작법을 만들어 놨어요. 옆에 있었으면 데스윙크 날렸다. 새로운 시련의 열쇠도 있습니다. 영어로 써있는 걸 보니 제작자가 준비해 놓은 것 같았죠. 재료는 대가리가 필요하네요. 일단 아이템은 둘러봤으니 지금 필요한 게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물양동이. 물양동이가 왜 필요하냐 라고 물으신다면 한 칸 아래의 땅을 넓히기 위해서입니다. 블럭 손실은 못 참아요. 물양동이에 필요한 재료가 없지만 다른 방법이 하나 있죠. 이 맵에는 일정 블럭을 캐거나 시간이 지나면 상인이 방문하는데요. 물양동이를 가져오길 바래야 합니다. 마크에서 가차까지 즐긴다? 이런 세상에나. 상인은 다양한 아이템을 들고 옵니다. 그 중에 엔더의 눈도 확인했죠. 블럭을 캐면서 상인이 올 때마다 물건을 확인했는데 복어가 담긴 물양동이가 나왔습니다. 가격은 철주개 3개, 군침 싹 도는 가격이네요. 같이 딸려있던 복어는 자연으로 돌려보내주고 저는 원래 계획했던 한 칸 아래로 땅을 넓히고 블럭 손실을 막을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상인이 자갈을 가지고 왔는데요. 라이터는 네더에 갈 때 필요하니 미리 준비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생각했습니다. 물론 지금 스펙으로 지옥에 갔다간 지옥 될 수 있으니 좀 더 나중에 가기로 하고 지금은 라이터로 마그마 블럭을 만들어서 용암 양동이를 하나 만들었죠. 어라? 용암 양동이는 왜? 그 대답은 마크를 하는데 건축을 안 할 수 없지 않겠습니까? 원블럭에서는 자원을 모으는 것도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더 빠르게 건축을 할 건데요. 예전에 유튜브에서 봤던 건축법을 이용해 볼 겁니다. 용암을 흘려보내고 거기에 물을 뿌려서 빠르게 뼈대를 만들어 봤습니다. 마침 원블럭이 있는 위치에 탑을 짓고 싶었던 저에게는 이 방법이 개꿀딱이었죠. 하지만 재료가 없어서 한동안은 뼈대만 있는 탑이지만요. 그 후에 다른 땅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이곳에는 두 가지 후보가 있었죠. 집을 만들까 아니면 밭을 만들까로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현재 재료와 탑의 재료를 생각해봤을 때 밭을 만드는 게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마크를 하는데 예쁘장한 밭을 안 만든다? 어우, 끔찍하죠. 블럭을 2500개까지 캐면서 7단계까지 왔는데요. 이제부터 심층암이 나옵니다. 심층암에서 인챈트 없는 곡괭이는 답답한 속도로 속 터지지만 다이아몬드가 나올 때 잠깐 숨통이 트입니다. Yes! 근데 이게 답답함 때문에 스트레스 받은 건지 블럭을 캘 때마다 자원이 이렇게 빠져나가는 게 왠지 모를 불편함을 느꼈죠. 평소였으면 아무 생각도 없는데 이게 뭐라고 불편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현재 탑의 넓이는 딱 좋은 느낌이지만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서 조금 넓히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싶었죠. 그리고 원블럭 있는 땅도 조금 더 넓게 하면 편하겠다 생각했습니다. 마크 할 때 낙사는 조심 또 조심.
자, 완성은 아니지만 원블럭에 건물 하나 올렸고 농사할 자리도 만들어놨습니다. 다음은 어떻게 해야 하나 하면서 제작자가 남겨놓은 팁과 힌트를 확인했죠. 어떤 몬스터는 유용한 아이템을 떨군다는 메시지를 확인하고 몬스터 타워를 만들었습니다. 더 많은 아이템을 떨구는 걸 볼 수 있었죠. 물론 몬스터 타워로 경험치도 이득 보고 옆에는 마법 부여대를 만들어서 장비에 마법을 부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몬스터 타워를 만드는 동안 집에서 불편한 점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상인이 spawn될 때 지붕 위에서 spawn될 수 있다는 걸 알았죠. 일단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아래쪽은 이런 형태로 바꿨습니다. 이상한 곳에 spawn되는 걸 막아볼 생각이죠. 다음은 제작자가 준비한 시련의 열쇠를 써볼 건데요. 설명을 봤을 때 Drop pod into the void, 떨궈라. 어디에? Void에. 이게 뭔 소리인지 몰라 모드 사이트에 들어가서 더 자세한 정보를 확인했죠. 제작자가 만들어 놓은 트레일러에서 힌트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잠깐 사이에 열쇠를 떨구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죠. 다이아 장비를 맞추고 트레일러에서 나온 것처럼 똑같이 열쇠를 허공에 떨궜는데요. 그럼 시련 웨이브가 시작됩니다. 몬스터를 잡으면 웨이브마다 아이템을 주는데 그 중에 일반 열쇠가 나옵니다. 웨이브를 모두 클리어하면 열쇠로 뽑기를 하는 건 똑같았죠. 근데 동물도 나와요. 이제 네더에 가기로 했습니다. 다행히 원블럭에서 흑요석이 많이 나와 따로 흑요석을 만들 필요가 없었죠. 네더에는 어머, 아무것도 없어요. 힌트에는 netherrack 100개 설치, 좀비 피글린 50마리 처치, 이게 있다는 건 피글린이 소환된다는 의미 같았습니다. 그래서 netherrack 100개를 설치해보기로 했죠. 피글린은 진홍빛 숲에서도 spawn되기 때문에 진홍빛 내사체를 만들어서 설치했습니다. 그 후에 집에서 아이템을 정리하는데 새로운 주민이 방문했습니다. 아이템 거래가 있었고 이걸 거래하면 visitor to stay, 주민이 남는다. 마지막 익힌 돼지가 남았는데 제 농장은 현재 허접합니다. 이 기회에 좀 더 예쁘게 만들어봤죠. 새로운 바닥은 다른 색깔로 만들고 감성 일장 랜턴으로 주변의 밝기를 높였습니다. 이렇게 처음보다는 괜찮은 공간이 만들어졌네요. 예쁜 거 맞죠? 돼지고기를 위해서 돼지를 번식하고 가죽을 위해서 소를 잡았습니다. 이걸로 인챈트의 책장을 계속 늘렸죠. 모두 완료하면 마지막 에메랄드를 먹여서 주민을 제 world에 남게 만들 수 있죠. 이게 나중에 주민작도 노려볼만 하겠네요. 현재 캔 블럭이 1만 개를 바라보고 있는데요. 문제는 netherrack 100개가 아직도 완료가 되지 않았습니다. 여기서는 end portal을 만들 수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거기에 필요한 재료 중에 우는 흑요석이 필요하고 그건 피글린과 거래로만 얻을 수 있죠. 그러니 지금 필요한 건 뒤지게 블럭해서 netherrack을 얻어야 합니다. netherrack을 준비하면서 다른 블럭도 지옥에 설치하기로 했는데요. 흑암도 설치하고 영혼흙도 설치했죠. 그리고 영혼흙을 설치하는데 드디어 피글린이 spawn됐습니다. 근데 이렇게 될 줄은 몰라서 금갑옷을 입지 않았죠. 금갑옷 안 입었다고 개빡도른 피글린은 뒤로 하고 일단 overworld로 도망쳤는데 한 마리가 따라왔습니다. 어차피 overworld에서는 좀비 피글린으로 변하니 정리하고 저는 빠르게 보트를 하나 만들어서 남은 피글린을 거래용으로. 야, 왜 지멋대로 나와가지고. 어쨌든 spawn이 된다는 건 확인했으니 다음 기회를 노려보죠. 좋아요. 블럭 캐기 1만 개를 넘었습니다. 네더에는 좀비 피글린이 spawn되기 시작했죠. 준비해온 영혼흙을 설치하고 있으면 피글린이 다시 나오는데요. 한 마리 빠르게 포획해서 거래용으로 만들었습니다. 필요했던 우는 흑요석을 얻었죠. 울지마, 잘해줄게. 자, end portal을 만들기 위해서는 sculk 블럭 8개, 그 주변에 엔더돌 12개를 설치하고 마지막에 우는 흑요석을 깔아서 포탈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
아하, 네더에만 설치하라네요. 포탈을 만들면 우는 흑요석이 진짜 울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엔드 포탈이 완성되죠. 혹시 엔더월드도 원블럭이면 대가리 아파질 수 있으니 필요한 아이템만 들고 엔드로 출발했습니다. 여기는 정상적으로 만들어져 있어서 기뻐했습니다. 단 아이템을 비우고 왔다는 사실을 알아서 다시 기분이 안 좋아졌죠. 어쨌든 엔드는 확인했으니 개이득이겠죠 아마? 그쵸? 다시 시작한다는 마인드로 게임 시작 14시간 만에 첫 침대로 리스폰 설정을 해줬습니다. 다이아 장비 준비, 경험치 노가다, 마법 부여대 풀강으로 30렙 인챈트를 뚫었습니다. 좋아요. 다시 엔더월드로 가보죠. 엔더 드래곤을 잡는 거야 매번 하는 거니 딱히 어려운 건 없었죠. 이젠 경험치로만 보이는 놈이에요. 근데 한번 죽었습니다. 드래곤보다 주변에 있는 엔더맨이 더 무섭습니다. 다굴 까는 게 위협적이죠. 드래곤 잡고 경험치 빨아먹었다면 이제 마크 필수 아이템 겉날개를 얻을 겁니다. 하지만 문제가 생겼죠. 포탈이 없어요. 주변을 다 둘러봤는데 포탈이 안 나옵니다. 마크를 하는데 겉날개를 안 얻어 돌 맞을 수 있습니다. 겉날개를 얻기 위해서는 제작자가 준비한 시련의 열쇠를 사용해야 하죠. 트레일러를 보면 겉날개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겉날개는 가차로 얻어야 한다. 이런 젠장. 열쇠를 얻기 위해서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제작대에서 만들거나 상인에게 거래를 통해서 얻을 수 있죠. 일단 열쇠는 몬스터 머리가 필요합니다. 몬스터 머리 공장을 하나 만들어봤고 천둥이 칠 때까지 기다렸죠. 상인이 열쇠를 가지고 오는 것도 기다려야 합니다. 24시간만 하는 거니 시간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쓰기 위해서 기다리는 동안 집을 좀 더 수정해봤죠. 지금은 박스 형태라서 예쁘지 않으니까요. 일단 가성비 건축으로 용암을 이용했습니다. 기본 틀을 잡고 어떻게 만들지 생각해봤죠. 기둥은 짙은 참나무로 바꿨고 벽은 이렇게 만들어봤습니다. 중간에 비가 왔지만 천둥이 치지 않아서 건축을 이어갔죠. 지붕은 판타지 느낌이 나게 뒤틀린 균을 이용했습니다. 다 완성하면 이런 모습의 건물이 생기죠. 처음 박스 형태보다 진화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부족한 느낌이 많이 있죠. 옆면에 하나 더 판타지적인 요소를 넣을 건데요. 먼저 자리를 확인해봤더니 조금 더 크게 만들어도 될 것 같았죠. 괜찮아요. 좋은 느낌인데 구조물이 단순해서인지 심심한 느낌이 있었습니다. 짜잘한 디테일을 추가해서 심심한 느낌을 없애봤죠. 이렇게 판타지 느낌이 나는 성이 만들어졌네요. 자, 번개가 더럽게 안 쳐서 거래로 시련의 열쇠를 얻었습니다. 최대 3개까지 거래가 가능하죠. 한번 해봤던 저한테는 전리품들이 몇 개 있는데요. 그 중에 흉조 포션을 이용해서 좀 더 어려운 난이도를 해볼 겁니다. 겉날개가 나올 확률이 더 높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흉조 효과를 받은 상태에서 열쇠를 떨어뜨리면 좀 더 어려운 시련이 시작하죠. 기존 마크와 똑같이 다양한 효과의 병들이 하늘에서 떨어집니다. 뭐 그래봐야 몬스터가 엄청 강해지거나 그런 건 아니라서 할만했습니다. 진짜 적은 화재였습니다. 땅을 대부분 나무로 만들었던 저에게 화염구 하나만 떨어져도 온통 불바다, 물도 퍼다나르고 하면서 피해를 최소화로 막았습니다. 나중에 불에 타지 않는 걸로 메꾸면 되겠네요. 마지막 웨이브에 보스몹이 나옵니다. 문제는 어디에 있는지 찾아야 하고 또 화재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못 막겠는데요. 보스 몹은 집안에 있었고 꼼수를 써서 잡으면 보스는 어렵지 않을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진짜 적은 불이라고 말씀드렸죠. 일단 시련은 목숨을 다 소비하고 개망했습니다. 제가 얻은 건 불타버린 몬스터 타워, 인챈트 책장도 불타서 하나 남았습니다. 주민도 좀비가 돼 있었습니다. 멘탈이 갈려나갔지만 불타버린 곳을 먼저 정리했습니다. 바로 시련에 도전하기 위해서 2단계 흉조 포션을 먹어봤는데 이건 흉조가 아니라 습격으로 나와서 열쇠를 쓰지 않았죠. 단순히 습격대가 나오는 이벤트였습니다. 빠르게 포기했어요. 지금 중요한 건 겉날개 얻기니까요. 흉조 포션이 없으니 다시 얻어야 합니다. 노멀 시련으로 흉조 포션을 다시 보급했죠. 하드 시련 마지막 단계는 꼼수로 클리어하고 드디어 뽑기 차례가 왔습니다. 결과는 안 나옴. 남은 시간은 대략 20분. 아쉽게도 겉날개는 먹지 못했지만 24시간은 모두 끝나버렸네요. 그럼 돌 맞기 전에 저는 가볼게요.